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삼영이엔씨입니다. 삼영이엔씨도 제가 좀 놓쳤었는데 보니까 4월 17일 날, 네, 4월 17일 날 요날 분석을 해가지고 여기서 잡을 기회를 주면은 바로 또 잡아서 파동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고, 어쨌든 이것도 성공적으로 분석이 맞게 나와졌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나서 현재 급격한 좀 하락을 했죠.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상승했다, 이게 저항을 맞고 떨어졌다가 고를 한번 팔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,500원 정도까지. 근데 그 이상으로 더 빠졌네요. 2,500원을 떠나서 지금 이만큼의 현재 고점 부분과 맞물리는 자리 이만큼에 대한 대칭까지 빠진 상태입니다. 현재 이거는 과대낙폭 자리로 조금 관심을 한번, 잠시만 월봉을 한번 볼게요. 이 종목은 일단은 떨어지는 칼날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보여진다 하면은 그때 다시 여기 저항 라인까지 볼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 돼서 한 번 더 분석이 좋은 타점이 나오면 분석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삼영이엔씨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